지금 보십시오. 수사관 두 분은
대한민국 검사와 수사관들이 왜 그래요?
답안을 만들어 가지고 와서 입맞춤을 하려고 하고 있고, 검사 두 분은 뒤에 잠깐 앉아 계신 사이에 두 분이 만나서 또 증언을 서로 협의하고 있고, 이게 지금 검찰의
이 답안지 확인해. 그 내용, 제출한 답안지가 그 기사에 찍힌 답안지하고 일치하는지 Q&A인지 확인해.
진짜 모습입니까? 국민들이 검찰을 믿고 살아도 됩니까? 자, 이게 남경민 수사관 이거 작성 누가 하셨어요? 모범 답안
모범 답안이 아니라 질의응답 예상해본 겁니다.
그 내용이 일치하는 본인이 직접 작성한.
누가 작성하셨어요?
함께 했습니다.
누구랑?
김정민 수사관과 만나서 준비했습니다.
사전 모의하신 거예요?
네, 사전에 모의하신 거네요, 그러면.
청문회 출석을? 큰일 났네, 저 사람들. 겁도 없네. 진술을 입맞춤 했다고요? 검찰에서 출석 요구해도 진술을 입맞춤합니까?
미디어오늘.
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네.
이희동 차장 어디 계세요? 언제 그쪽으로 가셨어요? 박건욱 검사는 왜 자리를 옮기십니까? 그게 아니라 그 뒤에서 왜 자리를 왔다 갔다 하시냐고요.
저희가
두 분이 모여서 무슨 얘기 하셨어요, 지금?
별 얘기 안 했습니다. 아, 얘기 안 했습니다.
두 분이 지금 휴대폰 제출하셨어요?
예, 그렇습니다.
언제 제출하셨어요?
아까 시작 전에 제출했습니다.
예. 두 분이 지금 뒤에서 서로 말 맞추고 계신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주변에 다 들어서 얘기 안 나는 거 아시죠?
왜 자리를 옮겨서 지금 박건욱 검사, 이희동 검사 옆에 안 앉아 있었잖아요.
네.
맞죠?
예.
앞으로 나와서 말씀해 보십시오. 발언대 나오십시오.
예.
예, 안 들리니까 발언대로 나오시라고요.
발언대로요?
예.
그 자리, 예.
왜 자리를 옮기셔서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 지금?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아니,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 얘기 나눈 거 맞죠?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
발언한 것에 대해서 그게 맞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검사 생활 몇 년 하셨다고 그랬죠?
22년간 했습니다.
예. 22년 검사 생활 하시면서 법정에서 증인들이 서로 얘기하는 거 그냥 두고 보셨습니까?
예. 예.
가능합니까, 그게? 증인끼리 서로 얘기하고 그 말이 틀렸다, 그 말이 맞다 이런 얘기하는 게 가능합니까, 안 합니까?
제가 좀 생각이 짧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제가 증언, 그 수사 세부 관계를 예,
지금 무슨 얘기 하셨는지는 우리가 확인할 길은 없겠죠.
예,
하지만 두 분이 분명히 따로 앉으셨는데 자리를 옮겼고, 옮겨서 두 분이서 서로 얘기하면서 뭔가 말맞춤을 한 것이 지금 드러난 정황이고 드러난 사실입니다.
예. 아, 말을 맞추거나 한 것은 아닙니다.
앞으로의 진술, 앞으로의 증언들을 저희가 신빙성 있게 들을 수 있겠습니까? 지금 그런 태도를 보이시는데 국민들 앞에서 공직자로서 나와서 이 사건에 대해서 일말이라도 양심이 있으면 사과부터 하셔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관봉권 띠지 사건, 띠지 분실 사건에 대해서, 훼손 사건에 대해서 사과도 안 하시면서 증언하시면서 그렇게 두 분이 모여서 쑥덕쑥덕 얘기하시는 게 정상적인 공직자냐고요.
예. 예.
그리고 정상적인 증인의 태도입니까?
제가 좀 예, 그 부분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사과하십시오.
제가 생각이 짧았는데 뭐 증언을 맞추거나 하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위원장님, 의사진행 발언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장경태 위원장.
긴급하게 위원장께 그 질서유지권 발동을 요청드립니다. 이 국회법 148조 회의 진행 방해 물건에 대한 반입 금지 조항이 있고요. 지금 그 근거로 연합뉴스 기사가 있습니다. 검찰 관봉권 띠지 유실 관련 청문회 답변 모범 답안이란 기사가 났기 때문에 김종민 수사관과 남경민 수사관의 책상 밑에 있는 이 답안에 대해서 준비해놓은 서류에 대해서 국회 경위로 하여금 이 회수하게끔 조치해 주십시오.
어머,
네, 그 답안 아까 준비한 답안 제출하십시오.
경위에게 제출해 주세요. 지금 본인이 메모지를 작성한 게 아니라 답안지를 만약 가져가 정답을 맞춰서 두 분의 답안지가 일치하는 모범 답안이라면 사전에 사건 모의 정황이 드러나는 겁니다.
두 분 다 준비하셨어요? 네. 지금 바로 제출하십시오.
위원장님, 경위를 통해서 행정실을 통해서 회수해 주십시오. 저 자료.
네, 가서 회수하십시오.
아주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 답변이 그 답안지와 일치한다면 두 분 다 위증에 사전 모의하신 겁니다. 이 답변에 대해서 아시겠습니까? 국회를 모독하신 국회 모독죄로 당연히 고발 처리할 겁니다.
어떻게 알았어?
지금 보십시오. 수사관 두 분은
대한민국 검사와 수사관들이 왜 그래요?
답안을 만들어 가지고 와서 입맞춤을 하려고 하고 있고, 검사 두 분은 뒤에 잠깐 앉아 계신 사이에 두 분이 만나서 또 증언을 서로 협의하고 있고, 이게 지금 검찰의
이 답안지가 확인해. 그 내용, 제출한 답안지가 그 기사에 찍힌 답안지와 일치하는지 Q&A인지 확인해.
진짜 모습입니까? 국민들이 검찰을 믿고 살아도 됩니까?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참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각자 자리로 돌아가십시오.
확인하세요.
검사가 왜 그러시지? 검사가? 에? 검사들이 왜 이러십니까?
자, 우리 수사관 두 분 이 자료 저희가 복사해도 되겠습니까?
네.
제출하시겠어요?
네.
네, 저희가 제출 받겠습니다. 제출 받고 속기록에 남겨두겠습니다. 자, 이게 남경민 수사관 이거 작성 누가 하셨어요? 모범 답안?
모범 답안이 아니라 질의응답 예상해본 겁니다.
그 내용이 일치하는 본인이 직접 작성한
누가 작성하셨어요?
함께 했습니다.
누구랑?
김정민 수사관과 만나서 준비했습니다.
사전 모의하신 거예요?
네, 사전에 모의하신 거네요, 그러면.
청문회 참석을? 큰일 났네 저 사람들. 겁도 없네.
진술을 입맞춤했다고요? 검찰에서 출석 요구해도 진술을 입맞춤합니까?
장경태 의원님 마이크에 대고 말씀하십시오.
아니, 두 수사관은 검찰이 진술 요구할 때도 출석 요구할 때도 입맞춤하고 가세요? 사전 모의했다고 진술하세요? 검찰 가셔서도? 답안 일치하는지 확인해 주세요. Q&A를 본인들의 지금 여기 청문회장은 본인들이 기억하는 내용을 진실로 답변하라고 있는 자리입니다. 모본 정답을 답변하는, 외워서 답변하는 자리도 아니고 컨닝해서 답변하는 자리도 아니라고요. 근데 그걸 사전에 모의해서 두 자료가 막 일치하면 사전 모의 정황도 드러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답변 다 허위 진술로 우리가 입증에, 그러니까 신빙성이 있다고 보겠습니까? 그러니까 답변을 기억해서 한 게 아니고 지금 답안지 다 저희가 지금 속기록 다 확인할 거예요.
그럼 청문회
비교 대조해서. 근데 저 모범 답안대로 만약 답변하셨다. 그러면 사전 모의해서 실제 그 진술도 입맞춤 한 거죠. 그러면 그걸 우리가 신뢰성 있게 보겠습니까? 계속 그렇게 하세요, 그럼.
네, 다시 한번 좀 정리하겠습니다. 그 검찰에서 오신 4명의 증인분들은 수사하셨잖아요. 그리고 수사에 직접 간접적으로 관여하시잖아요. 재판도 하시고 이런 상황이 피의자가 이런 상황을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용납하겠습니까? 난리 났겠죠. 아마 영장 구속영장 쳤겠죠. 이 정도면 증거인멸.
작성인이 변호인인지 저거 확인해 주십시오. 저거 변호사의 조력을 득하는 것도 위원장에게 어찌됐건 보고해야 될 사안입니다.
네, 조금 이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지금 국회를 얼마나 우습게 알면, 그리고 국민들을 얼마나 우습게 알면 지금 이런 행동들을 하십니까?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이게 뭡니까? 국회 청문회가 이렇게 우습습니까? 다시 한번 위증의 벌로 처벌받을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고지드리고, 오늘 남은 시간 증언하실 때 위증으로 고발받지 않도록 진실을 말씀하십시오. 기억나는 대로 진실을 말씀해 주세요. 그게 유일한 사죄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어가기 전에
저희 작성인 좀 확인해 주십시오.
네, 그 부분 확인해 볼게요. 야, 남경민 수사관 누가 작성했어요?
두 분이 직접 작성한 건지 변호사의 조력을 받은 건지.
누가 작성했습니까?
저희가 직접 했습니다.
김정민 수사관도 직접 작성했어요?
네, 직접 했습니다.
언제 만나서 얘기했어요?
조사 대상입니다.
지난주 일요일에 만났습니다.
작성은 언제 했습니까?
일요일에 했습니다.
어디서 하셨어요?
제 집에서 했습니다.
김정민 수사관은 어디서 했어요?
저희 집에서 해가지고 선배님 집으로 갔습니다.
보내줬어요? 보여줬어요, 서로?
네, 봤습니다.
단둘이만 있었어요? 단둘이만 있었습니까?
어디 말씀?
네.
그 모범 답안 두 분의 문서가 이모티콘까지 아주 일치하시더라고요. 일치하는 걸로 지금 보고 받았는데 두 분이서 직접 본인들의 기억에 의존해서 직접 작성하신 게 맞냐는 말씀입니다. 두 분밖에 없었어요? 그 모범 답안 작성하실 때?
저희 남편이 있었습니다.
남편의 직업은 변호인입니까?
아닙니다.
네. 이 부분은 저희가 복사를 해서 위원님들 한번 나눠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대조를 해보시고요. 이따 질의 이어지는 과정에서 이 부분 추가적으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법정에서 재판할 때 증인이 이렇게 답변 모범 답안 가지고 나와서 그거 보고 참고하면서 진술하는 거 본 적 있습니까? 우리 이희동 차장님 본 적 있습니까? 가능합니까 이게?
예.
불가능하죠.
진술 입맞춤.
불가능하죠. 어떻게 증인이 나와서 답안을 보고 답변을 합니까? 그리고 재판할 때도 그렇지만 수사할 때도 항상 물어보죠. 사전에 연락한 적 있냐 물어보시고 그 말이 거짓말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통신조회, 휴대폰 압수수색 다 하죠. 그래서 사전에 모의했는지를 다 체크하지 않습니까? 한두 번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수사의 기본 아닌가요, 그게?
그렇습니다.
네. 지금 그런 일이 지금 오늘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
물 맞춰서 전에.
이 부분은 계속 이어가서 논의하기로 하고 필요한 지적은 더 하기로 하고요.